유리함수. 유리함수. 어, 분모에 미지수가 있는 형태. 요게 유리함수야. 자, 기본적으로 y는 a분의 x라는 형태를 띠고 a가 양수냐 음수냐에 따라서 그래프의 모양이 달라지는데, 자, 여기가 x축, y축을 잡았을 때 a가 양수면 이렇게 생겨요. 그리고 a가 음수잖아? 그럼 이렇게 생겨요. 마이너스일 때 이렇게, 플러스일 때 일, 삼, 사 분면, 마이너스일 때 이, 사, 사 분면이 생긴다. 이유는 지극히 당연해. <laughs> 뭐 설명할 것도 없어. x분의 삼이다 그러면은 x가 양수면은 양수고 x가 음수면 음수일 거 아니야. 그러니까 x가 양수면은 y값도 양수고 x가 음수면 y값도 음수가 되니까 일, 삼, 사 분면에 있을 것이고. 그지? 그 다음에 그래프가 지금 얘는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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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축에 가까워지고 얘는 점점 점점 x축에 가까워져. 그걸 뭐라고 불러? 점근선이라고 불러. 자, x축과 y축을 점근선으로 가진다. 오케이? 누구? 이렇게 생긴 애는 a가 양수일 때는 이거, a가 음수일 때는 요 모양을 가진다. 됐어? 자, 그 다음 두 번째 특징은 요 a가 양수일 수도 있고 음수일 수도 있잖아. 그래서 절대값이라고 얘기할게. A의 절대값이 커지면 커질수록 원점에서부터 멀어져. 자, 예를 들어서 y는 x분의 삼이 요 흰색이라고 쳐봐. 그러면 y는 x분의 오는 이렇게 돼. x분의 칠은 더 멀어진다고. 어? A 값이 커지면 커질수록. 절대값이라고 한 이유는 마이너스일 때도 마찬가지야. 이렇게 간다. 절대값이 커지면 커질수록 그래프는 멀어진다. 이해됐죠? 어, 얘를 평행이동을 시켜볼게. y는 x분의 삼이라는 애를 내가 x축의 방향으로 플러스 삼만큼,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평행이동시켜준다면 y 대신에 y 플러스 이를 집어넣어서 x 대신에 x 플러스 삼, x 마이너스 삼을 집어넣으면 x 마이너스 삼분의 삼에다가 마이너스 이 이런 형태가 되겠지? 맞지? 그러면 얘는 얘를 평행이동한 건데 분모가 영이 되게 하는 x는 삼, 마이너스 이, 이게 점근선이야. 그지? 원래는 얘는 x축, y축을 점근선으로 가졌기 때문에 요렇게 요렇게 있었을 것인데 이제 요렇게 바뀌었겠지? 이쪽도 요렇게 바뀌었겠지. 내 말 이해돼요? 자, 그래서 얘는 점근선이 뭐다? x는 삼, y는 마이너스 이가 점근선이요. 이해됐어? 여기까지 됐지? 안 어렵지? 자, 봐봐. 이 유리함수는 있잖아. 내가 이렇게 한번 해볼게. 요 식에서 마이너스 일을 저로 넘겨볼게. 그럼 y 플러스 이는 x 마이너스 삼분의 삼이잖아요. 그 밑에 있는 걸 여기다 곱하면 x 마이너스 삼 곱하기 y 더하기 이는 삼이잖아요. 맞지? 수학에는 있잖아. 불변량이라는 게 있어. 굉장히 다양하게 뭔가 변하고 있는 속에서 변하지 않는 무언가가 있다고. 그걸 다른 말로 뭐라 그래? 패턴? 어. 그래서 수학은 어떻게 보면 패턴을 찾는, 찾는 학문이야. 되게 복잡한 것들 중에서 규칙성을 찾는 거지. 그 규칙성들을 갖다가 정리를 해놓은 게 공식이고 우리가 지금 배우는 이론들인데, 자, 얘를 가만히 보면 유리함수에서는 주어져 있는 이 유리함수를 살짝 변형시키면 이런 모양이 된단 말이야. 그럼 여기에서 우리가 뭘 알 수 있냐면 어, x하고 y가 아무리 변해도 누구는 안 변해? 삼이라는 값은 안 변하네. 그럼 내가 이 엑스 마이너스 삼과 y 플러스 이라는 게 뭔지 한번 생각해보자. 내가 이 유리함수, 요 흰색, 이게 얘잖아. 위에 임의의 점에서 요렇게 요렇게 점근선에다가 수선을 내려가지고 이 점근선에다가 이걸 만들어 볼게. 그 요 길이 얼마니? 요 점의 좌표를 내가 x, y라고 할게. 그 요 길이 얼마야? 엑스 마이너스 삼이지. 맞아? 요, 요 길이 얼마니? y 플러스 이네. 그러면 가로 곱하기 세로니까 이, 이 둘이 곱하는 건 얘는 뭐가 되는 거야? 넓이가 되는 거네. 따라서 유리함수에서는 있잖아. 유리함수 위에 어떤 점에서든 점근선에다가 수선을 내려가지고 직사각형을 만들어버리면 그 넓이가 무조건 얼마다? 삼이다. 요점 요 넓이 얼마? 삼. 요점 요 넓이 얼마? 삼. 알아? 이거 교과서에 나와. 교과서의 발전 문제에 나와. 내 말 알아들었지? 아마 여긴 안 나올걸? 개념 원리는 안 나올걸? 어찌됐든 그런 내용입니다. 자, 유리함수 평행이동하면 그렇게 되는 것이고 다 됐어요. 자, 그 다음 이백육십 페이지에 사 번. 자, 유리함수가 y는 뭐 x 더하기 삼분의 이엑스 더하기 칠 뭐 이런 유리함수가 있다고 볼게. 자, 그런 유리함수가 있을 때 내가 얘를 변형을 해주려면 그냥 이 상태에서 x 더하기 삼분의 두 배의 x 더하기 삼 해주고 이, 삼, 육이니까 더하기 일 해주면 되겠지, 그지? 자, 그럼 얘는 이 플러스 x 더하기 삼분의 일이 되더라. 그러면은 점근선이 어떻게 되겠어? 분모가 영이 되게 하는 게 점근선이지? 그 다음 x의 점근선. 그러니까 x는 마이너스 삼이 점근선이잖아. 그 다음 얘 이가 점근선이지? y는 이라는 점근선이었잖아. 근데 이 이는 여기 있는 애잖아, 그지? 그럼 결과적으로 계산하기 전에 본다면 요 x의 계수의 비율이 y의 점근선이 되겠네. 따라서 원칙적으로 그래프를 완전하게 그리고 싶으면 이런 식으로 변형을 해서 그려야 돼요. 그래서 x축, y축 잡고 x의 점근선 마이너스 삼, y의 점근선 이 잡아가지고 양수니까 그래프 빡, 빡 이렇게 그려주는 게 정상적으로 그래프를 그리는 것인데, 그래프를 굳이 그리지, 그리지 않아도 졸려? 나도 졸려. <laughs> 자, 이, 시, 이 식에서 바로 점근선을 우리는 알 수 있지. 어떻게? x가 마이너스 삼, y는 이 이렇게 바로 알 수 있는 거야. 이해됐지? 어, 그 다음 유리함수의 역함수를 한번 볼게. Y는 ax 더하기 b분의 cx 더하기 d라는 유리함수가 있어. 자, 이런 유리함수에서 내가 역함수를 구해볼게요. 어, 넘기면 axy 더하기 는 cx 더하기 d. 자, ay 마이너스 c의 x 마이너스 by 더하기 d. x는 ay 마이너스 c분의 마이너스 by 더하기 d. 그 다음에 이제 x랑 y랑 자리를 바꿔버리면 y는 ax 마이너스 c의 마이너스 bx 더하기 d. 이게 역함수야, 얘의. 그지? 근데 매번 역함수를 구하라 그럴 때마다 이렇게 이 과정을 통해서 구하면 너무 번거롭단 말이지. 그래서 가만히 봤더니 어, A하고 D는 안 변해. 안 변했네. 어, 너하고 너는 부호가 바뀌면서 자리 바꿨네. 그지? 그래서 우리는 한 방에 역함수를 구하는 거야, 이제. 자, 그래서 y는 x 더하기 삼분의 뭐 이엑스 더하기 칠이다 라는 것을 역함수를 구하라 그러면 역함수를 구하라 그러면 너는 안 변해. 그래서 x 더하기 칠 그대로 놔두고 너는 자리 바꾸면서 부호 바꿀 거야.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이. 이게 역함수야. 이렇게 한 번에 구할 줄 알아야 된다. 이해됐지? 자, 어, 역함수 구하는 것까지 다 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책으로 가서 뭐 쉬운 것들은 안 할 거고요. 자, 필수예제 구 번 볼게요. 필수예제 구 번이 어려워서 하는 게 아니라 처음이니까. 자, 유리함수 y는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마이너스 이엑스 더하기 사라는 유리함수가 있어. 자, 이거에서 정의역이 이렇게 주어져 있을 때 어, 치역을 구하라 이랬죠. 그럼 그래프를 그려야 돼. 그래프를 그려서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마이너스 이에 엑스에 마이너스 일 해주고 플러스 이니까 더하기 이 해주자. 그럼 마이너스 이에다가 플러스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이가 되겠다. 그치? 자, 그래프를 그리면 자, x축, y축 이렇게 해놓고 x는 일이 점근선이야. 어, 너가 일 그리고 마이너스 이 이렇게 해놓고 양수잖아, 그치? 그러면 그래프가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그릴 수 있을 거야. 자, 정의역이 어디서부터? 마이너스 일부터 일.
마이너스 일부터 마이너스 일 이상 일 미만. 요게 정의요. 일 초과 이 이하. 이가 어딨니? 이 집어넣어 볼까? 영이네. 그럼 얘가 이네. 나 여기다 집어넣었어. x에 이 집어넣으면 영 되잖아. 그지? 따라서 여기까지가 정의역이네. 맞아요? 그럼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얼마 나와? 마이너스 일 집어넣어봐. 마이너스 삼? 그지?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일 이상 일 미만에서는 이 그래프잖아. 근데 일에서는 점근선이기 때문에 계속 밑으로 내려가지. 이거 지구 끝까지 내려가 이거. 그럼 얘가 마이너스 삼이니까 y는 뭐가 돼? y는 마이너스 삼 이하. 그냥 이래버리면 되는 거야. 밑으로 계속 내려간다고. 자, 그 다음 또 얘는 이일 때 영이잖아. 그럼 요 범위에서는 뭐니? 이거야. 따라서 y는 뭐야? 영 이상이야. 따라서 정의역이 그렇, 그거였을 때 치역은 뭐다? 얘랑 얘야. 알겠지? 이해돼? 요렇게 그리라는 거예요. 직접 해봐. 자, 필수 예제 십 번. 자, 유리함수가 있는데 y는 x 더하기 일분의 ax 마이너스 이야. 자, b, 오에 대해서 대칭이래. 자, 어, 이 유리함수가 b, 오에 대해서 대칭이다라고 하는 것은 얘가 뭐라는 얘기야? 점근선의 교점. 그지? 유리함수가 이렇게 생겼잖아. 점근선이 이렇게 있다. 점근선의 교점에 대해서 서로 대칭을 이루고 있잖아. 그지? 그럼 얘가 점근선의 교점이라는 얘기야. x가 얼마? 마이너스 일. 그러니까 너는 마이너스 일. 그지? y는 얼마? a네. 따라서 a가 얼마? 오라는 얘기지. 이렇게. 자, 이 번에 보면 유리함수가 x 마이너스 일분의 이엑스 더하기 일이라는 유리함수가 있는데 두 직선에 대해서 대칭이래. 자, y는 x 플러스 a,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b. 이 두 직선에 대해서 대칭이래. 자, 봐봐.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두 유리함수가 있을 때 점근선의 교점을 지나는 기울기가 일인 직선. 그게 얘야. 그지? 그 다음에 점근선의 교점을 지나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직선. 그게 얘야. 그러니까 어떤 유리함수가 기울기가 일인 직선, 기울기가 일이면서 점근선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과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면서 점근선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의 대칭을 이룬단 말이지. 따라서 이 둘의 교점이 뭐야? 점근선의 교점이야. 맞지? 따라서 요 에이비를 구하려면 어떻게 하면 돼? 일, 이가 점근선의 교점이기 때문에 집어넣으면 에이비가 나온다는 거지. 이해되지? 자, 필수예제 십일 번 볼게요. 지금 얘는 점근선이 지금 봐봐. 교점이 얼마니? 점근선이 뭐야? x가 마이너스 일, y는 마이너스 이가 점근선이다. 그지? 그러면은 주어져 있는 식을 봐봐. y는 x 더하기 c니까 x 플러스 일로 바꿔야 될 거 아니야. 그럼 c는 일이네. 그 다음에 얘는 마이너스 이니까 마이너스 이엑스 더하기 b로 바꿔야 되겠지. 여기까지 됐어요? 그 다음에 이 그래프는 어느 점을 지나요? 영, 마이너스 일을 지나지? 집어넣으면 b를 구할 수가 있다. 아주 기본적인 얘기를 하죠. 이건 시험에 나와요? 안 나와요? 안 나와. <laughs> 시험에 안 나와. 자, 필수예제 십이, 발전 문제 십이 번. 시험에 나오는 건 뭐다? 실력 문제나 마플의 일 등급 문제다. 자, y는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이엑스 마이너스 일이라는 유리함수가 있고 이 그래프가 y는 케이엑스 더하기 이와 만나지 않는다. 그렇게 하는 k값의 범위를 구하라. 그러면 항상 그래프를 통해서 이해하는 게 좋아요. 자, 이 그래프를 그리기 위해서는 엑스 마이너스 이의 두 배의 엑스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 그지? 그러면은 이에다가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렇게 했지. 자, 꼼지락거릴 거야. 집중 안 하고. 응? 듣고 있지? 자, x축, y축, 이, 이. 그래프 이렇게. 이렇게 그리는 데 있잖아. 여기서 조심해야 돼. 여기서는 나는 항상 영 위로 지나가는지 영 아래로 지나가는지 모르지. 그래서 영을 집어넣어봐 항상. 양수네. 영 집어넣으면 위로 지나가. 이렇게. 위인지 아래인지는 구분해서 그려줘요. 항상 이렇게 영을 지나갈 때, 영 근처를 지나갈 때 영을 집어넣어 본다. 그래서 이 직선은 기울기를 모르는데 y절편이 이니까 요 점을 지나네. 맞지? 그러면 얘가 접하는 순간이 있겠네. 그지? 그 상태에서 이거보다 밑으로 내려가야 안 만나겠지? 맞아? 그러다가 언제 만나 다시? 여기서 요거에서 살짝만 올라가면 만나네? 이런 건 무슨 얘기야? 기울기가 양수가 된다는 얘기지? 아, 그러면은 나는 먼저 얘가 접할 때가 언제인지 알아야 되겠다. 어떻게 해주느냐? 얘랑 얘랑 같다고 놓는 거야. 어, 이엑스 날라갔다. 정리하면 이렇게 되지. 케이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케이엑스 플러스 이엑스 날라갔고 마이너스 이거 넘어오니까 마이너스 일. 됐지? 얘가 판별식 b의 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가 영. 따라서 k가 영이거나 마이너스 사. 맞아요? 따라서 우리는 요 접할 때 기울기가 마이너스 사라는 걸 알겠네. 그럼 얘가 이 밑으로 내려간다는 얘기는 기울기가 커진다는 얘기, 작아진다는 얘기. 커진다는 얘기지, 음수니까. 따라서 k가 마이너스 사보다는 크고, 그지? 영보다는 작아야 돼. 왜냐면 양수가 돼버리면 만나니까. 그런데 등호. 자, 지금 이 k가 영이 되면 되나? k가 영이 돼도 되지. 왜냐면 직선이라고 했잖아. 그치? 예를 들어 일차 함수라는 말이 들어가면 k는 영이 되면 안 돼. 그치? 근데 얘는 그냥 직선이라 그랬지? k가 영이면 뭐가 돼요? k가 영이면 요 직선이 돼, 요 직선. 점근선. 그럼 이거 안 만나지? 따라서 k 영 등호조가 된다. 이해됐니? 여기 유리함수도 그렇고 뒤에 배우는 무리함수도 그렇고 항, 항상 어떻게 풀어라? 그림을 그려서 풀어라. 자, 유리함수의 합성 볼게요. 자, 한번 합성해 볼까?
이렇게 한번 합성하는 거지, 그지? 그럼 분모 분자에다가 엑스 마이너스 일을 곱하면 어? x가 돼버렸네? 항등함수지? 그럼 에프 삼은 뭐가 돼? 똑같은 애가 되는 거야. 항등함수니까. 에프 사는 x가 되는 거지. 그러니까 문제에서 에프 백일이잖아? 그럼 에프 백까지는 뭐였겠어? 짝수니까. 항등함수였겠지. 에프 백 엑스는 x야. 백일은 얘야. 그지? 그래서 십을 구하라. 십 집어넣으면 구분의 십일이 답이란 말이야. 알겠지? 하나하나 집어넣어서 패턴을 확인해 보도록 하여라. 자, 필수예제 십사 번. 유리함수 에프엑스가 엑스 마이너스 일에 에이엑스 더하기 삼이다. 자, f의 inverse x 바로 구할 수 있는 거 알려줬죠? 얘 변해 안 변해? 안 변한단 말이야. x 더하기 삼. 너는 자리 바꾸고 부호 바꿔야 돼. 그러면 일이 x로 바뀌고 너는 마이너스 a로 내려간다고. 그 둘이 같다며. 따라서 a가 얼마? 일. 끝. 여기까지가 유리함수예요. 뭐 어렵고 복잡한 내용들은 주로 문제에 나와 있네. 자, 거기 연습 문제 보면은 육백사십오 번 별표, 육백사십사 번 별표. 왠지 뭐 최소값 얘기를 하니까 산술평균, 기하평균 얘기를 할 것 같은데, 어? 점근선에다가 수선을 내린 게 아니라 X축하고 Y축에다가 수선을 내렸다. 그지? 그럼 뭔가 우리 아까 얘기했던 거랑 좀 비슷한 형태가 나오지 않을까? 왜냐면 항상 일정한 값이 있잖아. 그지? 해봐.
Y는 이엑스 마이너스 삼이다. 자, 변형을 한번 해보면 엑스 마이너스 이에다가 두 배의 엑스 마이너스 이에다가 플러스 일이면 두 배에다가 엑스 마이너스 이에 일이 된다고. 자, 그래프를 그려주면 x축, y축 해서 자, x가 이, y도 이라는 곳이 점근선인데 그래프 이렇게 영 집어넣어볼까? 양수 이렇게 되는 애인데 x는 이보다 큰, 이보다 큰 한 곳에서 점 P에서 x축에다가 내린 수선의 발, 여기를 A라고 하고 y축에다가 내린 수선의 발, 얘를 B라고 하겠다. 그랬을 때 피에이 더하기 피비의 최소값을 구하라 그랬어. 자, 그러면 피에이의 길이는 얼마니? 얘를 갖다가 x, y라고 한번 놔봐. x, y. 그러면은 지금 요 길이는 얼마야? 요거 변형하면 엑스 마이너스 이 곱하기 y 마이너스 이는 일이다, 그지? 맞아? 그럼 전개하면 xy 마이너스 두 배의 x 더하기 y는 마이너스 삼. 피에이 더하기 피비는 얼마야? x 더하기 y네. 요것에 최소값을 구하라 그랬네. 그치? 그때의 x좌표를 p라고 할 때 최소값과 점 p의 값을 구하라. 산술평균, 기하평균으로 하면 되겠지. 이렇게 해서 정리해서 해봐. 알겠니? 응. 여기까지 해가지고 문제를 풀어봅니다. 일단은 그 우리가 마플도 있기 때문에 여기서 이거 다 풀어버려야 돼. 알겠지? 자, 지금부터 잠깐 쉬었다가 이 확인 체크랑 연습 문제까지 싹 다 풀어버리자.